안녕하세요, 스킨입니다. 오늘 리뷰할 선수는 드디어 완전체가 나왔다고 평가받는 이십 토티 반데이크 일 카입니다. 십구 토츠는 느리지만 안정감 있는 헤딩과 수비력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콕 시즌은 빠르지만 헤딩이 불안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십 토티 선수 목록 중 유일하게 클럽팀 케미가 아닌 대장팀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스탯을 보여주는 만큼 많은 유저들의 관심이 몰려 비싼 가격대를 형성한 이십 토티 반데이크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수비력 부분입니다. 꽤나 반데이크를 선호하는 유저분들이라면 공감하시겠지만 반데이크는 상대를 거칠게 다루는 편입니다. 다른 센터백처럼 공만 쏙 빼오는 태클이 아닌 상대를 담궈버리는 수준의 플레이를 지향하는데요. 이번 이십 토티 반데이크 역시나 거칠게 상대를 몰아붙이고 압도적 피지컬로 밀쳐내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런 플레이에 비해 파울이 잘 불리진 않았습니다. 깔끔함과 거침을 섞은 완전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헤딩 경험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콕 시즌보다 대체로 안정감이 올라간 것은 사실이지만 예전 십구 토츠나 십구 토츠처럼 압도적인 느낌까지 못 받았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대장급 센터백들처럼 막아주는 것은 여전하고 바란이나 말디니보단 압도적인 헤딩 경합이라고 느껴졌습니다. 피지컬적인 부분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것 같아 말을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의외였던 부분이 그간 반데이크는 좀 튀어나가는 성질이라고 느꼈었는데 하이라이트 편집함에 본 에이아이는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비에이라와 같이 짝을 이뤄 사용했는데 비에이라가 약간 앞서서 상대 선수와의 거리를 좁힌다면 반데이크는 약간 떨어져서 갑자기 들어오는 침투를 빠른 주력으로 마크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역동작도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정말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그동안 있었던 블랑, 십구 토티 바란, 퍼디난드 등의 센터백 후보들을 제치고 단연 일 티어로 급부상할 카드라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현재 너무 거품가가 심하고 이십 토티가 생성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뿌려질 예정이므로 지금보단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느껴집니다. 물론 시세 예측은 백 퍼센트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요. 피쓰리 시절 스탐급의 완전체가 나와 센터백 한 자리가 픽스라고 느껴지는 반데이크, 여러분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거 공격 계속 하시니까 어떻게 말씀을. 우암마. 와, 반데이크 단단한 것 봐, 몸뚱이. 아, 패스 되게 잘 누르신다. 반데이크, 반데이크. 와, 담그는 것 봐, 반데이크. 진짜 파울도 아니네. 무리 무리. 반데이크, 와. 아예 그냥 담궈버리는 패스. 아,